알콩달콩 놀이키트 십이월 일주 루돌프 수납꽂이 만들기. 잠깐. 놀이샘의 놀이, 킵.
동물들의 겨울 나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동물들은 털갈이를 하고 겨울잠을 자지요. 따뜻한 곳으로 이동하기도 해요. 곰은 겨울잠을 자는 대표적인 동물이지요. 가을에 많은 음식을 먹고 잠잘 준비를 한대요. 개구리는 축축한 땅 속에서 겨울잠을 자는데 물속에서 자는 개구리도 있대요. 겨울잠을 자는 동물 중에 뱀도 있고요. 다람쥐는 먹이를 많이 모아놓고 자는데 날씨가 따뜻해지면 먹이를 먹고 추우면 다시 잠들어요. 털갈이를 하는 동물이에요. 바로 여우이지요. 개도 털갈이를 하는 동물이고요. 꿩이에요. 사슴도 털갈이를 하는 동물이래요. 따뜻한 곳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제비예요. 꾀꼬리와 뻐꾸기도 있고요. 청동오리도 이동하는 동물이래요.
동물들은 겨울을 어떻게 지내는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추운 겨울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